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빠랑 춘천에 갑니다. 근데 가가지고 이제 오빠는 따로 일정이 있어서 점심 먹은 후에 헤어지고 오늘 하루는 거의 저 혼자 돌아다닐 것 같고요. 일박 이일 할 예정이에요. 저 춘천은 사실 처음 가봐요. 일단은 목도리하고 패딩 입고 속에 니트 입고 히트텍 입고 여기 기모 스타킹에 기모 트레이닝 팬츠 입었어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저희 여기 춘천에 도착했어요. 지금 칼국수 먹으러 갑니다. 이렇게 백일 칼국수. 맛있다. 음, 얼큰 칼국수 엄청 걸쭉해요. 음. 살짝 짬뽕 맛? 얼큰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여기 김치가 엄청 맛있어요. 음. 김 펄펄. 맛있다. 저는 이제 대원당에 빵 포장하러 왔어요. 와.
오, 이런 것도 맛있대. 집이래. 이게 맛있대, 이거. 오빠 이거 먹을래?
어, 어, 좋네.
두 개 살까? 어, 오빠 먹어. 뿅. 이게 크림빵만 샀다.
버터크림을 제일 많이 산대.
아, 버터크림. 맞아, 그게 제일 많이 파는. 이렇게. 완전 새 건물이네. 좋은데? 괜찮다. 저기서 빵 같은 거 먹거나 그래도 되겠다. 냉장고도 엄청 커요. 헉, 좋다. 여기 이렇게 두고 거울이 있고 웰컴 드링크도 있어요. 음, 뷰가 이래요. 예쁜데? 음, 이제 카페 가요. 가정 미용실. 귀엽다. 귀엽다. 맛있다.
많이 물어. 두 잔 더 물어.
많이 목말랐어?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네.
그러니까
어. 완전 다리다. 음.
아, 네네.
그러면 음.
음, 피스타치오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음, 여기 과자에 이렇게 꽂아 먹는 거야. <laughs> 음, 이게 진짜 상큼하고 맛있어요. 음. 오빠는 이제 볼일 보러 가고 저는 이제 소양강 스카이워크 왔어요. 아, 추워. 여기 소양강 스카이워크 왔는데 동절기에는 여기가 여섯 시에 닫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섯 시쯤이거든요. 그리고 시월쯤에는 여기 안까지 딱 들어와가지고 저기 다리에서 야경빛도 이쪽 안에서 볼 수 있는데 겨울에는 이 다리까지 못 건너고 저기 바깥에서 야경을 봐야 되나 봐요. 다리 밖에서. 그래도 봤어요. 저는 여기 이일사 도넛에 도넛 사러 왔어요. 저 이제 도넛 포장하고 이제는 만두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여기 시스루 만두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행복교회.
호자 삼동. 네. 호손만두. 저 이제 숙소 와서 아까 사온 호손만두에 김치 반, 고기 반이고
이일사 도넛의 두바이 피스타치오 초콜릿 도넛, 대원당의 크림슈, 그리고 버터크림 샌드예요.
고기만두부터 먹을게요. 엄청 피가 되게 얇아 보여요. 엄청나다. 만두 피가 없는 맛이에요. 맛있다. 음, 되게 뭔가 쫀쫀해요. 얇아가지고 씹을 것도 없이 넘어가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다. 이거는 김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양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음, 김치도 맛있다. 김치도 맛있긴 한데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고기만두.
음.
아까 동네 주민분이신 것 같은데 고기만두 두 팩, 김치만두 한 팩 이렇게 사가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딱 사이다 먹어주면 끝나는 거지. 아, 이제 빵 먹으려고요. 대원당에서 이게 제일 잘 팔린대요. 버터크림빵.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우유 식빵 냄새인데 어, 브리오슈. 버터크림이 엄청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에 얼마였지? 이천 원이었나? 이천오백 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비싸지도 않고 딱 그 옛날 버터크림인데 달콤하고 부드럽고. 이번엔 제가 정말 궁금했던 이일사 도넛의 피스타치오 두바이 초콜릿 도넛. 여기 카다이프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어? 피스타치오 덩어리예요.
아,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어느 수준이냐면 햄버거만큼 큰데 그 안에 그냥 이 카다이프랑 피스타치오로 가득 차있고 초콜릿도 적당히 달달 쌉싸름하고 다크 초콜릿.
피스타치오도 원물맛 진한 피스타치오. 그 양맛 나는 피스타치오가 아니에요. 진짜 너무 맛있다. 최근 먹은 도넛 중에 제일 맛있어요.
맛있었다.
저 살짝 야식이 땡겨가지고 여기 땡촌 닭발 본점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찾으러 왔습니다. 포장했어요. 갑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엄청 빨갛고 뭔가 불향이 되게 많이 나요. 닭 하나가 꽤 커요. 아, 진짜 맛있다. 아니, 여기 와, 아, 너무 맛있는데요? 어, 그냥 주먹밥을 추가할 걸 그랬어요. 양념이 많아가지고, 근데 감칠맛 있게 매워가지고 아, 진짜 맛있어요. 전에 제주도에서 이런 매운 닭날개 파는 데서 먹었었거든요. 어, 딱 그 맛이랑 비슷해요. 그거보다 조금 더 자극적인 맛? 거기가 아무래도 닭발집이다 보니까 술안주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거 다섯 조각에 만, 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크기도 크고 야식으로 딱 한 끼 정도 먹기 좋은?
분명 보통 맛인데 이게 진짜 매운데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자유빵집에 빵 먹으러 가고 있어요. 모자를 이게 처음 써봤는데 리본이 이게 맞나? 음. 여기 진짜 버터 좋은 거 쓰시나 봐요. 엄청 맛있어요.
음, 음. 여기 앙버터 빵이 되게 쫄깃하고 뭔가 엄청 부드러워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예쁘다.
그 거기 어디고? 양.
진짜 살짝 심심한 스타일이네.
아.
저희 밥 먹고 이제 소울 로스터리 카페에 왔습니다.
좋아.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냥 옥수수 커피.
사진 찍자고?
저희는 여기 해피초원 목장에 왔어요. 근데 조금 슬프네.
어?
이렇게 토끼 먹이를 줍니다.
아, 여기 레고랜드.
알겠다. 뭐라?
<laughs> 귀엽다.
<laughs> 아, 귀엽다. 따라 나 저번에 강릉 갔을 때, 어, 온다 온다.
아이고.
어, 이거 잘 먹어. 뺏어 먹는 거야, 여기 있다가.
아, 네 눈이 억수로 예쁘네. 눈이 너무 예쁘다.
진짜?
싸우지 말고.
어, 저다.
공작이다.
어디? 어, 오, 진짜다. 그건 원숭이 아니야? 저기서 썰매 타면은 좀 무섭겠다.
<laughs>
잘 먹는다. 잘 먹는다. 먹어. 잘 씹는다. 잘 주무시네.
야, 얘는 뭐 또. 아, 이거 그거야?
어. 아, 얘 진짜 꼬질꼬질 귀엽다.
어, 얘, 얘 이제 난리 났다. 이제 먹을 줄 알았다.
어, 마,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우와, 여기 멋있다. 저기도 멋있다. 여기 꽤나 언덕길이 많아요. <laughs> 와, 더워.
눈을 하늘 위로 던져봐.
착한데?
어, 됐다. 나는 위로 하트. 난 보라트. 여행 때는 모자가 짱이야.
맞아. 여기 밑에 너무 무서운데?
밑에 봐봐.
여기 너무 무서워. <laughs> 여기 스타벅스 리저브 의암호 쪽에 왔어요. 케이블카가 지나가네. 저기. 여기 야외 테라스는 날씨가 추워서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저기 안에는 진짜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음, 여기 케이블도 보이고 되게 풍, 풍경이 예뻐서.
춘천 스타벅스 의암호에서만 파는 라벤더 어쩌고?
어, 이거 뭐야? 음, 음. 이게 완전 그냥 감자 샐러드 맛이에요. 음. 정동 우미 닭갈비 왔어요. 오빠 지인분이 춘천이 고향이신데 여기를 추천하셔서 왔습니다.
먹을 게 많네.
이건 진짜 그냥 과자 같아가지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잡아 먹을 수 있어요. 음.
이제 오늘 마지막 일정 여기 산토리니 카페 왔어요. 야경 보기 예쁘다고 해서 왔어요.
Today, will you tag along? Come on, tag along. Come on, tag along. Come on, tag along.